밀러 선교사는 1866년 미국 펜실베니아 피츠버그에서 의사의 아들로 태어나 1892년 11월 15일 26세의 나이로 부인과 함께 선교를 위해 한국 땅을 밟습니다. 그는 1893년에 한국에서 언더우드 선교사가 세운 고아원을 맡아 운영하다가 이를 정동 예수교학당으로 발전시키게 됩니다. 민족운동가인 안창호가 이 학당에서 2년간 수학했는데 그는 밀러 선교사의 전도로 예수를 영접하고 주일학교 교사로도 활동했습니다. 26세에 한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던 밀러 선교사 가정은 6년 만에 첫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러나 8개월 뒤 그 아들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3년이 지나고 밀러 부부는 둘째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 아이 역시 하루 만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로부터 1년 뒤 사랑하는 아내가 하늘나라로 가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지켜보던 조선 사람들이 밀러 선교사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전하는 예수가 누구기에 이렇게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거요? 밀러 선교사는 그들의 물음에 대한 대답으로 찬양을 지어 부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내 영혼에 빛이시며 우리 소망 되시네.
당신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당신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분이신가요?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예수님이 당신의 소망과 기쁨이신가요?
대신에 죽은 자의
예수님이 당신의 부활과 생명이신가요?
부활되고 우리 생명
예수님이 당신의 빛과 소망이신가요?
되시네. 내 영혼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빛이시여 우리 소망 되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